Hello! Welcome to my channel. Today, as you saw at the title, I'm gonna be doing Q and A. <laughs> I know it's been a while I've I've made this video. I don't know, it's weird because this is one of my favorite videos to make. Um, so I'm gonna be answering all the questions that you ask. And yeah, don't forget to subscribe to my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And without further ado, let's find out who this is. 먼저 첫 번째 질문. 영어를 할 때와 못할 때의 외국인 반응이 어떻게 달랐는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어요. 제가 이제 말하는 수준 자체가 달라지니까 당연히 그분들의 반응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게 뭐 당연한 건데, 음, 영어를 못할 땐 솔직히 말해서 뭐 차별 대우를 받는다거나 뭐 나를 무시한다거나 이렇게 생각하는 건 조금 자격지심인 것 같고, 뭔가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약간 무시하는 그런 반응이기보다는 잘 알아들으려고 이렇게 오히려 더 귀 기울여주고 조금 더 도와주는 조금 <clears throat> 그런 더 좋은 상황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영어를 이제 못하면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나를 더 알려고 하는 호기심이라던가 나랑 뭔가 조금 더 친해지고자 하는 그런 어, 욕구는 제가 잘할 때보다는 확실히 덜한 거가 느껴지기는 하죠. 왜냐면 너무나도 기본적인 소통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친해지는 속도도 매우 느리고 또 음, 얘기하는 뭐 주제 같은 것도 굉장히 제한적이니까 얘기할 거리도 많이 없고, 그래서 오히려 좀 이렇게 어색하고 뭐 이런 적은 그래도 많았던 것 같네요. 못할 때는. 근데 저는 오히려 여-, 외국에서는 이런 차이, 반응 차이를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한국에서는 훨씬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뭔가 우리나라도 왜 그러잖아요. 뭐 물론 저도 그랬지만 막 누군가 영어 막 셜라셜라 하면은 어, 되게 뭔가 있어 보이고 뭔가 어, 왠지 막 유학, 유학파 막 약간 교포 느낌 나고 막 그런 멋있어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반응에서도 좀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저를 보-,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달라지는 것도 있지만, 더 큰 건 이제 제가 호주랑 캐나다 워홀을 마치고 이제 한국을 갔었을 때, 어, 클럽을 종종 갔어요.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서 강남에 유명한 모 클럽도 갔었고 홍대에 유명한 모, 모 클럽에서도 갔었는데, 어, 외국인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있는 외국인들이 제가 발견한 되게 특이점은, 거기에서 솔직히 막 외국인들이 한국인 여자를 앞에다 두고 막 지네들끼리 막 쌀라쌀라쌀라 이제 뭐 여, 뭐 거기에 있는 여성분이 이제 못 알아듣는 걸 본인들도 알고, 그 외국인들이 막 자기 치-, 외국인 친구들이랑 영어로 막 그 여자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이제 제삼자에서 들어보면 너무 기분 나빴었던 내용들도 솔직히 많았어요. 그래서 뭐 저딴 것들이 다 있어. <laughs> 좀 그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약간 기분이 나빴었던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분들이 예를 들어 저한테 뭐, 뭐 와서 뭐 같이 뭐 얘기하면서 놀 수 있는 거니까 와서 제가 막상 영어를 잘하면 제 대답도 안 듣고 그냥 쉥 가버리더라고요. 이렇게 말 걸러 왔다가 어, 뭐야 쟤 영어 잘하네? 이러고, 아 쟤는 뭔가 음 이렇게 못 뭐, 뭔가 이렇게 아 이런 말은 좀 그런데 막 못 가지고 놀겠다, 막 아, 쟤는 뭐, 뭐 재미없겠다, 쟤는 뭐 어떻게 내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내 맘대로 막 이렇게 못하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지 제가 막 영어를 잘하면 아 뭐야 영어 잘하네 이러고 그냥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정말 놀면서, 한국에서 놀면서 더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아, 다행이다. 어쨌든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서 놀면서 더 많이 느, 더 많이 막 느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외국인의 반응 차이는 이렇게 정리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question number three. 세 번째 질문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 여쭤봐 주셨는데요. 요즘에 저희 학과에 이렇게 사업을 하고 싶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살면서 아 뭔가 내가 비즈니스를 해본다던가 뭔가 내가 내 사업을 해본다던가 뭐 이런 생각은 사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워낙 이제 그런 환경과 그런 친구들에 둘러싸여져 있다 보니까 요즘 저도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어, 나만의 비즈니스를 좀 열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아마 비즈니스를 열게 되면 캐나다보다는 한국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이제 한국에서 교육적인 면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쪽을 원하는 이유는 어 제가 워낙 저도 자라오면서 어떤 진짜 한국의 너무나도 막 각박한 그런 교육 환경에 사실 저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고, 또 그러기 때문에 지금 또 이 오히려 이제 한국이 아닌 캐나다에서 지금 이렇게 유학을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 저는 이제 한국의 어떤 그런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막 너무 그 뭐 이렇게 선생님과 학생과의 어떤 일방적인 그냥 정말 주입식 교육 이런 거에 너무 언저리가 났었고, 뭐 사교육도 너무나도 만연해 있는 이 상황에서 저는 또 제가 와이비엠 학원 선생을 하면서도 느꼈던 게, 아, 내가 아이들을 정말 좋아하고 또 교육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요즘 하고 싶은 일? 그 지금 당장만 생각을 한다면 좀 교육 쪽으로 사업을 벌이고 싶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아직 모르죠. 아직 제가 어리고 사업을 하기는 어리기도 하고 또 뭐 언제나 하고 싶은 일은 또 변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뭐 지금 당장은 그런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question number four. 음, 유학할 때 자기소개 어떻게 했냐 <laughs> 이렇게 다 질문을 좀 신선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여러분도 유학하기 시작을 하고 개강 첫날 되게 많이 궁금하시죠? 여기도 뭐 한국도 저도 이제 한국에서 대학 생활을 해봤지만 여기도 어 자기소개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에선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 스무 살 때 <laughs> 자기소개 막 그런 거죠. 막 술자리에서 이제 막 선배들이랑 막 어? 동기들이랑 다 해가지고 막 안녕하십니까 일, 이 학번 뭐 뭐 뭐 제가, 제가 국제관계학과 왔는데 뭐 국제관계학과 어이 뭐 그러면 뭐 김 어이 지 어이 윤 어이 막 이러면서 막 어이 어이 막 이러면서 <laughs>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좀 어, 하- 정말 한국적인 방식으로 막 우리 막, 사, 막 자기소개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그렇게 드라마틱 하진 않고요. <laughs> 당연히. 여기에서는, 어, 제 기억으로는 이제 저 첫날에 자기소개를 교수님이 그때 정해주셨어요. 이름 말하고 본인에 대한 흥미로운 점 어, 말하고 왜 험버를 choose했고 또 왜 마케팅학과로 오게 됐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라 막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막 이제 애들끼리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때 막 그렇게 소개를 했던 것 같아요. 막 Hello, my name is Yoon and I'm from South Korea and um 아, 뭐라고 했었지? 아, 맞아. In, uh, interesting fact about me is I have um, my own YouTube channel. Um, 유튜브 채널이 있다. 그 당시에 막 제가 구독자가 막 백 명인가 밖에 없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때 막 근데 막 뭐 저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를 할까 하다가 아 뭐 뭐 아직 개설한 지도 얼마 안 됐고 뭐 구독자도 아직 얼마 없지만 그래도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반응이 완전 핵인싸 됐었어요, 그때. <laughs> 그래서 어, 뭐 너 유튜브 채널 있냐고 이러면서 막 막 저한테 막 교수님도 어 유튜브 채널 뭐냐고 우리 막 다 팔로우 하자고 막 이러면서 막 분위기가 막 그렇게 했는데 제 채널이 유튜브 코리아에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는 유튜브 캐나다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이 이제 유튜브 캐나다에서는 이렇게 올, 제 채널이 올라오지를 않아요. 제 채널 검색을 하면. 그때 막 친구들이 제 채널을 못 찾아가지고 막, 아, 막 아쉽다 이러면서 그렇게 제 자기소개를 끝냈었던 경험이 있는데 질문을 해주셨던 분이 막 갑분싸 될까봐 막, 어, 두렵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그런 거 없어요. 다들 이렇게, 어, 음, 다 개강 첫날이고 이러니까 다들 막 흥분도 돼 있고 막 다들 막, 어, 막 친구들 막 빨리 만들고 싶고 막 이런 마음으로 오기 때문에 좋은 어, 어떤 에너지로 우리 구독자님의 자기소개를 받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어, 자기소개할 때 본인 어필을 확실하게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진짜 핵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어, 자기소개 하나로. 그 다음 question number five is 유학할 때 제일 힘든 점이 뭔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거는 제가 저번 큐앤에이 때에서도 말씀을 했는데 어, 학업과 알바를 함께 같이 병행하는 게 제일 많이 힘든다고 그 당시에 얘기를 했는데 그거 말고 또 하나를 더 얘기를 하자면 사실 제가 이 대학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점점 느끼고 있는데 세상에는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매번 들어요. 너무나도 머리도 좋고 영리하고 정말 총명하고 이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저들과 진짜 어? 그런 어떤 실제 그런 직장 생활을 같이 하게 된다면 내가 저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 막 솔직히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조금 어 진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요즘에 약간 있어요. 뭔가 아 내가 뭔가 부족한 아이인 것 같고 요즘 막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그래도 뭐 이거는 또 제가 극복을 해야 될 또 저만의 또 숙제이니까요. 근데 세상에 너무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너무 세상에 너무 어, 정말 열정적인 사람도 많고, 저는 저도 제가 정말 나름 열정적이고 나름 어, 그래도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세상에 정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보다도 진짜 저는 정말 그분들의 발끝도 못 따라갈 정말 열정적이신 분들도 있고 진짜 똑똑하신 분들도 많고, 어, 아, 정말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정말 뭐 로봇이 되지 않고는 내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좀 그런 걱정이 요즘 있습니다. 마지막 question number six. 어, 학교 자퇴할 때 주변, 주변 반응은 어땠는지 알려달라고 어, 구독자님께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솔직히 주변 반응이 거의 다 비슷비슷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외국도 다녀, 자퇴를 하기 전에 이제 워홀로 외국도 다녀오고, 그다음에 또 제가 또 제 나름대로 이제 영어도 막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하다 보니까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어, 아, 내가 여기에서는 어, 너무 우물안 개구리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나도 확실히 들었었기 때문에 주변 반응이 저한테 영향을 주지 않았을 뿐더러, 어차피 뭐 주변에서 뭐 가지 말라고 해도 저는 그런 얘기를 듣지도 않았을 뿐더러 <laughs> 음, 다들 반응이 그냥 그런 반응이었어요. 아, 너는 그냥 그럴 줄 알았다. 뭔가 그리고 뭔가 다 자퇴하는 게 좀 어울린다 <laughs> 라고 말을 하셨던 분들도 있었고, 특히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셨죠. 아, 너의 생각이 그렇다면 그냥 엄마 아빠는 그냥 너를 그냥 지지한다라는 항상 그런 응원으로 저를 항상 서포트 해주셨고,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친구들도 뭐 그냥 그런 반응이었어요. 그냥 지윤이 너는 원래 그런 아이였으니까. 말리는 경우보다는 음, 저를 더 지지해주시는 분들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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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던 것 같아요. 다들 제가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자퇴를 하는지 이해를 해주셨었기 때문에 크게 어, 동요가 된다거나 뭐 주변 반응이 좀 부정적으로 나온다거나 그런 경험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나중에 자퇴에 관한 얘기는 따로 또 영상에서 제대로 심도 있게 다룰 예정이니까요. 어, 기대 많이 해주시고 스포일러로 하나만 말씀을 해드리자면 자퇴는 본인의 결정이고 주변 반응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일단은 가볍게 말을 해주고 싶네요. 네, 저의 어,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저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게 되셨나 모르겠어요. 오늘의 장문은 어떤 거를 미션을 내드릴까 고민을 좀 하다가 여러분들이 저에게 제가 나중에 또 후에 큐앤에이를 한다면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을 영어로, 물론 한국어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어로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지만 되도록이면 영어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래에 제가 큐앤에이를 찍은다면 어떠한 질문을 저에게 해주고 싶은지 영어로 장문을 해서 밑에 커멘트에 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법이 틀려도 되고요. 단어 스펠링이 틀려도 되고요. 여러분 영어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도 눈치 보지 말고. 그러니까 밑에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요. 바이바이.